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이고요. 제가 얼마 전에 그 발명 특허 출원을 했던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도 확인할 겸, 지금 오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이잖아요. 어제부터 날씨가 완전히 뭐 봄 날씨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양액이 줄어드는 상황을 지금 확인하는 겁니다. 요거는 공 십이 번 벌통인데요. 이게 개상이었다가 벌이 하도 많이 죽어서 개상을 내리고 단상으로 지금 소비를 두 장, 세 장이네요. 세 장으로 압축을 했는데도 그래도 벌이 적어요. 하나 더 빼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지금 요, 그러니까 요게 제가 발명 특허 출원을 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이고요. 지금 여기다 물을 채워준 겁니다. 물을 거의 안 먹고 사양액을, 그러니까 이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 넣기 전에, 발명, 제가 발명 특허 출원하기 전에 광사양기에다 이게 사양액을 이렇게 부어줬거든요. 아직까지도 사양액이 뭐 절반 정도는 그냥 남아 있어요. 다시 말해서 산란이 없다. 산란이 없기 때문에 사양액도 안 줄어들고 화분떡도 거의 뭐 소모가 안 되고 있습니다. 여왕은 있어요. 모든 벌통 전체 열 통이거든요. 열 통 모두 여왕은 아주 뭐 건실합니다. 여왕은 건실한데 벌이 너무 많이 죽어서 벌 세력이 좋고요. 요거는 구월 십일일 분봉군이고요. 구월 십일일 분봉군이고 지금 개상이고, 아주 이게 사양액, 이게 벌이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 제가 발명 특허 출원을 한 사양기고요. 요 용기 속에 여기 사양액을 채우고 사양액에 그 요, 요 사양액 그릇 속에 맞게 셀룰로이드 필름을 잘라서 여기다 띄워 놓은 거고요. 벌들이 요 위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사양액 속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고요. 그런데도 벌들은 요 가운데로는 안 와요. 가장자리에서만 이렇게 빨아먹거든요. 이게 지금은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용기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좁은 이런 용기가 없다고요. 그래서 만일에 제가 이걸 사출기를 하나 구입을 해서 공장을 세워 가지고 이걸 생산을 지금 할 계획은 계획인데요. 요즘 시중 경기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이게 안 될 것이다 라는 사람도 있고, 하여튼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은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용기를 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넓은 그릇을 쓸 수밖에 없고요.
여기까지 바짝 붙인다면 소비 네 개, 다섯 개는 넣을 수 있어요. 그 이상은 못 집어넣고요. 이거 이게 넓으니까 여섯 개 들어가려나? 더 좁은, 이만큼 좁은 거 쓰면은 그 정도 들어가겠는데요. 그 대신에 단상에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단상은 소비 열 개까지 집어넣고, 개상에 뭐 한 다섯 개, 여섯 개 집어넣으면은, 근데 그렇게 꽉 차게 집어넣으면 넣었다 뺐다 할 수가 없잖아요. 여유가 있어야죠. 어쨌든 오늘은 요 사양액이 줄어드는 상황이고요. 지금 푹푹푹푹 줄어들어서 이게 내일 사양액 이걸 교체해 줘야 되겠네요. 요거는 물이 다 떨어져서 이제 요거 저 소문급수기를 내가 넣어줬었는데 이게 차차하면 물이 새요. 그래서 벌이 참 많이 죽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교체를 했습니다. 자, 교체를 했습니다. 여기, 여기다가 똑같은 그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이기 때문에 요거 표시가 되게, 요거는 사양액, 여기는 한문으로 물 숫자를 바깥에다 썼습니다. 수, 요건 물입니다. 어차피 뭐, 아, 보면 알지만 잘못하면 섞일 수가 있으니까 여기는 사양액, 물 이렇게 표시를 한 겁니다. 어쨌든 아주 잘 먹고 있고, 여기는 산란이 많기 때문에 화분떡 소모도 아주 왕성하고요. 화분떡도 아주 잘 먹고 있어요. 엊그제 일 킬로그램짜리 새로 넣어준 거예요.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내가 오늘 오전에 올린 영상에 벌이 무진장 많이 죽었던 벌통이에요. 다른 벌통은 벌이 죽은 벌이 거의 없거든요. 이 벌통만 마치 꼭 연탄재에 그냥 묻어나오는 것 같고 축 시커먼 상태에서 축축하게 죽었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도 한 마리 죽었죠. 오늘 오후까지 내가 계속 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몇 마리씩 나오고 이제는 안 나와요. 죽을 벌은 다 죽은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오전에 내가 올렸어요. 자동 사양, 자동 급수 지금 하고 있고요. 적당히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십일 번 벌통이거든요. 요것도 계상군이었는데 이게 여왕을 망실해 가지고 그래서 구월 십일일 분봉군이 세 통이 생긴 거예요. 아까 조금 전에 봤던 구월 십일일 분봉군도 여기서 파생된 벌통이고요. 또 이 좌측에도 있고요. 요거는 개상도 내리고 단상도 지금 소비를 두 매로 압축을 했어요. 벌이 하도 많이 죽어서. 그런데도 지금 요, 여기, 여기 사양액도 거의 안 줄어들고 사양액도 거의 그대로잖아요. 물도 안 줄어들고 이게 산란이 없다는 얘기예요. 여왕은 있어요. 얼마 전에 전부 다 내가 뭐란 영상 올렸었거든요. 여왕은 지금 제가 벌통 열 통인데요. 열 마리 다 아주 잘 있습니다. 그래, 요거는 일단 산란이 없다. 오늘까지 산란이 없는 걸 있을지도 있죠. 아직 부화를 안 했기 때문에 사양액이 안 줄어드는지도 모르죠. 아, 요거는 요것도 강군이었어요. 그러니까 다 계상군이었다고요. 계상군인데 지금 소비를 내려가지고 이 매로 압축을 했어요. 이 매로 압축했는데 여기도 지금 저 안 줄어, 이게 조금 전에 본 그거네요. 사양액도 안 줄어들고 사양수도 안 줄어들고, 그러니까 산란이 없다는 얘기예요. 자, 이것이 소비가 녹아내렸던 벌통입니다. 이건 시월 일일 분봉분입니다. 맨 좌측에 있는 벌통하고 요거하고 시월 일일 분봉분이고요. 이거는 아주 세력도 좋고 산란도 왕성하고 아주 잘 먹습니다. 요거는 물, 사양수, 요거는 사양액. 요거 새로 넣어줘서 그래요. 여기 저 지금 여기에 사양액이 많이 있어요. 지금 여기에. 그래서 요걸 먹느라고 요걸 안 먹는 거예요. 요걸 거의 다 먹었기 때문에 여기다 사양액을 넣어준 거고요. 이거는 뭐 아주 양성합니다. 요거는 지금 저 다른 약분에 가끔 하나씩 소비를 빼서 넣어주기 때문에 개상이 지금 적은 거죠. 어쨌든 이런 봉분이 있으니까 제가 열통을 유지를 하는 거예요. 세력이 좀 강한 개상에서 이게, 이게 내가 키우는 벌 중에서 가장 세력이 큰 벌통이고요. 공공팔 번이고요. 요게 이제 여러 날 전에 넣어줬던 사양액인데 다 먹어서 이제 거의 다 바짝 말랐네요. 내리면, 내리면 꺼내고 다시 넣어줘야 되겠네요. 요게 그러니까 사양액이 완전히 떨어지기 전에 요거 다시 넣어준 겁니다. 이게 내가 발명 특허 출원을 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에 사양액을 채우고 그 위에 셀룰로이드 필름을 잘라서 이렇게 띄워놓고 벌이 빠져 죽을 수가 없잖아요. 아주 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여기는 물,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에 채워놓은 물. 요거는 사양액 새로 넣어준 거, 저쪽 위에 있던 거는 이제 거의 다 먹은 거. 내일 또 넣어줘야 돼요. 오늘 지금 상황을 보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 벌통은 산란도 아주 양호하고, 자, 요것도 개상군이었는데 이게 개상 내리고 단상으로 이것도 이 매로 축소했을 거요. 벌이 너무 적어서 엊그제 소비 하나 빼서 털어준 벌통이 이게. 이것도 사양액 거의 안 먹잖아요. 사양액도 거의 안 줄어들고, 물, 물은, 아, 사양액 많이 줄었네요. 지금 보니까 안 줄어드는 게 아니네. 여기까지 이렇게 채워놨었는데 또르륵 들어가서 얼마 안 넘었잖아요. 물도 어느 정도 줄어들었네요. 안 줄은 게 아니라. 이게 사양액이 나 안 줄었다고 생각했는데 줄었습니다. 사양액이 줄어들었고요. 제가 따뜻한가 만져보는 게 가온판을. 자, 요것도 이게 밤새도록 북적거리는 머리에 이게. 아니, 어제도 밤이 새도록 여기가 북적북적북적 했어요. 십이월 십일 날 이렇게 날씨 따뜻하니 참, 사양액도 무진장 먹고 물도 이게 푹, 요만큼 남았네요. 이거 내일 갈아 교체해 줘야 되겠네요. 이게 산란이 있다는 얘기예요. 지난번 내검을 하고 아직까지 안 했는데요. 이게 봉판이 지금 많이 만들어져 있을 것 같아요. 자, 요것도 시월 일일 분봉분입니다. 요거는 산란이 있다는 걸 지난번에 확인해 가지고 내가 촬영해서 올렸고요. 물도 요것도 내일 교체해 줘야 되겠네요. 물도 얼마 안 남았잖아요. 여기 지금 광식 사양기에 여기 조금 남았어요. 그래서 아직 안 넣어줬고요. 내일 사양액과 사양수 둘 다 다 교체를 해줘야 되겠네요.
이거는 산란이 있기 때문에 사양액과 사양수 그리고 화분떡이 줄어드는 겁니다. 지금 저는 이제 가온판을 넣어서 산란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게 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올해는 좀 날씨가 이상하게 지금 십이월 십일인데도 며칠 전에는 영하 십 도 이하로 계속 떨어져서 내가 막 그냥 보온을 얼마나 막 꽁꽁 싸맸는데요. 근데 보온 이제 다 지금 빼냈고요. 가온판을 넣어가지고 산란을 받기 때문에 지금 봄이다 생각하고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 여기는 세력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내가 오죽 소초를 하나 넣어주었어요. 집을 져라. 아, 그런데 오늘 아침에 벌이 그렇게 많이 죽었더니 지금 오후란 말이에요. 오후에는 어쨌든 죽은 벌이 안 나오네요. 이제 내일 아침에 봐야죠. 내일 아침에도 죽은 벌이 안 나와야 이게 뭔가 해결이 된 거죠. 왜 죽었는지는 몰라요. 그동안에는 제가 벌이 여러 가지 원인으로 많이 죽었어요. 가온판 온도 조절을 잘못해 가지고 소비가 녹아내려서도 무진장 죽었고, 그리고 응애가 얼마나 많은지 말도 못합니다. 이 벌통, 모든 벌통 다 소각 처리하고 새로 시작하는 게 더 빠르다고 했던 벌통이에요. 모든 벌통이. 근데 십일월 달에 그 응애 제거제 마이트케이를 세 번을 여기다 투여를 해가지고 응애는 이제 다, 어, 응애 하나도 없잖아요. 그리고 벌 자체가 하나도 안 죽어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 벌통만 아침에 그냥 와장창 죽어 나왔다니까요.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내가 벌이 많이 죽었다고 한 것의 구십 퍼센트는 다 내가 잘못해서 이 사양액이 흘러내려 가지고 이 벌통 지금 이거 다 바꿔줘야 돼요. 사양액이 어찌 많이 흘러내렸는지 소문 앞에 끈적거려 가지고 매일 내가 박박박박 긁어내는데 내일부터 벌통을 하나씩 하나씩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요즘 날씨가 따뜻하니까 지금 겨울이 아니라고요. 이렇게 따뜻하니 뭐. 글쎄 뭐 제가 생각이기도 하고 제 바람이기도 하고요. 추워봤자 영하 한 몇 도 내려가다가 그냥 이대로 겨울 났으면 솔직히 저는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월동하시는 분들은 이게 문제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 가온판을 안 놓고 월동을 시키는데 날이 따뜻하니까 벌들이 전부 날아올랐다가 그냥 낙봉을 하는 거죠. 다 떨어져 죽는 거죠. 그래서 월동하시는 분들은 내가 어제도 내가 영상을 올렸는데요. 소문 그냥 다 열어버리고 요 개포도 벗겨버리고 폴리프리수막만 덮어놓으면은 어쨌든 뭐 날씨가 영하로는 안 내려가지만 막 영상 지금 십 몇 도, 밤에도 영하, 영상 칠, 팔 도 되니까 이거 개포 벗기고 소문 열어놓으면은 그나마 봉구가 조금은 덜 풀리지 않을까 이렇게 했었고요. 저는 가온판이 있으니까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저는 모든 벌통에 산란을 받고 있고, 한 열흘 전쯤에 절반은 산란을 안 했단 말이에요. 열흘이나 한 보름 전쯤, 열흘 전쯤 그때 내검했을 때. 그러니까 이제 적당한 기회를 봐서 다시 한번 내검을 하면은 모든 벌통에 산란이 다 들어와 있을 것 같아요. 요건 산란 완전히 많습니다. 아까 봤던 입구에 공일이 번 산란 엄청 많고요. 여기 맨 좌측 산란 많고요. 요놈 산란 최고로 많고요. 요거, 요놈, 요놈들 산란 많고요. 산란이 없는 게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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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이렇게 세 개네. 세 개 산란이 없. 아니, 그러고 입구에 있던 거 하나, 네 개가 산란이 없네요. 여섯 통은 산란이 있고요. 그 내용, 그 산란 상태, 그러니까 네 통은 산란이 없지만 그것도 이제 한 열흘 전에 내검한 결과이고요. 그리고 사양액이 지금 주-, 안 줄어드는 걸 보니까 뭐 아직도 산란이 없거나 있더라도 아직 부화를 안 했다는 얘기죠. 부화를 해서 애벌레가 되고 삼 일령이 넘어가야 화분떡하고 물이 들어, 줄어드는 거니까요. 삼 일령이 넘는 애벌레가 있어야 그 애벌레를 먹이려고 화분떡하고 물하고 반죽을 해서 먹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다음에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